안녕하세요. 원맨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몇 가지 알려드렸던 이 커버 화면에서 어플 실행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새로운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굿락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이 어플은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사용해 본 결과 최적화 아닌 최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굿락이라는 어플은 이 갤럭시 스토어라는 이 어플에서만 다운이 되더라고요. 검색도 되고 다른 곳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여기서 한글로 굿락이라고 어플을 검색하시면 굿락 이 그림이에요. 꼭 이 그림으로 된 걸 설치하셔서 실행을 시켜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 가지가 뜨는데 MultiStar라는 이 부분을 다운을 받아요. 여기 아마 이렇게 표시될 거예요. 여기에도 처음에는 깔고 나면 이렇게 장바구니 표시가 되는데 들어가셔서 I love Galaxy Foldable이라는 곳을 터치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커버 런처 위젯이라고 이게 생겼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아마 처음에는 지금 이 이거 하나만 뜰 거예요. 저는 두 개를 지금 넣어놨는데 이렇게 페이코랑 음악 듣기를 넣어놨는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추천 앱이라고 해서 이 굿락 팀이 써봤을 때 쓸만한 추천 앱이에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나는 내가 설치한 어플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싶다, 여기에 없다 그러시면은 여기 모든 앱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자기가 설치했던 모든 어플들이 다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서 유튜브도 추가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 부분에 아마 최대 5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넣고서 커버를 닫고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옆으로 넘기면 지금 저는 이거를 앞으로 넣어놔서 제일 앞에 떴는데 다들 아시죠? 위젯 추가하는 방법. 맨 끝으로 가셔서 위젯 추가하시고 순서 변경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 페이코 사용하는 방법, 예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똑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결제하시고 자기가 원하는 카드, 자기가 원하는 카드 선택하시고 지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삼성페이를 활성화 시켜주면 마트나 편의점 등등에서 이용할 수가 있죠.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뒤로도 가진다는 점. 이렇게 해서 어플을 아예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넣어 놓은 것 중에 이렇게 음악 듣기 이것도 이렇게 실행해서 음악을 틀 수도 있어요.
아이고, 네, 저작권 때문에 노래는 못 틀고 이렇게 뒤로 가기 해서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유튜브도 한번 실행해 볼게요. 랜덤으로 영상 하나 한번 틀어 볼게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광고가 나오죠? 건너뛰기 하시고 이렇게 유튜브도, 아유, 또 저작권 때문에 틀 수가 없죠. 이렇게 유튜브도 커버 화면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뭐 넷플릭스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어플은 최대 5개입니다. 조금 개수가 아쉽긴 하죠. 이 5개 더 넣어서 사용해도 좋은데 예전 것처럼 뭐 5개까지 넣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자기가 넣고 싶은 5개 선택하셔서 한번 설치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원맨티비였습니다.